유다의 시드기야 왕의 제9년 열째 달 바벨론의 왕 느부갓네살과 그의 모든 군대가 와서 예루살렘을 에워싸고 치더니 시드기야의 제11년 넷째 달 아홉째 날에 성이 함락되니라. 예루살렘이 함락되매 예레미야서 39장 1절 2절 말씀입니다. 기원전 586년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은 남유다의 거듭된 반역에 분노하여 예루살렘으로 진격했습니다. 역사학자 요세푸스의 기록에 따르면 그의 군대는 성을 완전히 포위하고 보급로를 차단했습니다. 긴 포위전이 이어지자 성 안에서는 양식이 다 떨어지고 굶주림과 전염병이 퍼졌다. 부모가 자녀의 음식을 빼앗는 비극과 서로의 시신을 은밀히 취하는 끔찍한 일까지 벌어졌다. 날마다 절망의 울음소리가 성벽을 울렸고 기도소리는 하늘에 닿지 않았다. 마침내 성벽이 뚫린 날 바벨론 군대는 밀물처럼 쏟아져 들어왔다. 군사들은 왕궁과 성전을 향해 불을 질렀고 거룩한 기구들은 금과 은을 뜯어내어 약탈되었다. 제사장들은 성전 문 앞에서 언약궤를 지키려 했지만 칼에 쓰러졌다. 불길은 솔로몬이 지은 화려한 성전에 금판과 백향목 기둥을 집어삼켰고 타오르는 열기 속에서 지붕이 무너져 내렸다. 시드기야는 몰래 도망하다 여리고 근처에서 잡혔다. 바벨론 왕 앞에 끌려온 그는 자녀들이 눈앞에서 죽임을 당하는 것을 본 뒤 두 눈이 뽑혀 사슬에 묶인 채로 바벨론으로 끌려갔다. 귀족과 장인, 병사들은 모두 포로가 되었고 남은 백성들 중 일부만이 폐허가 된 땅에 남겨졌다. 예루살렘은 연기와 재 속에 묻혔고 한때 하나님의 도성이라 불렸던 곳은 잿더미와 침묵만이 남았다. 요세푸스는 이를 이스라엘의 죄악이 잉태한 마지막 날이라 기록하며 이 멸망이 단순한 정치적 패배가 아니라 하나님의 심판이었다고 전했습니다. 남유다가 멸망할 즈음에 하나님은 두 사람을 부르셨습니다. 한 사람은 예루살렘 안에서 눈물로 외친 예레미야, 또 다른 한 사람은 포로지 바벨론에서 환상과 상징으로 하나님 말씀을 대언한 에스겔입니다. 같은 동시대를 살았지만 예레미야는 에스겔보다 30년가량 앞서 있는 인물입니다.